안녕하세요. 성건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유릉 이 편입니다. 여기는 향로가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가는 동안 석상을 좀 보십시오. 자세한 석상들. 음. 석상의 감상 시간. 장군! 에이트. 자, 이제 정장하게 보셨습니다. 최근까지 봤던 정자각보다 나오죠? 저번에 청종 서울릉에 갔던 철종릉이 마지막에 조선이고, 이건 대한제국 행진입니다. 오! 앞부분도 되게 웅장하네요. 웅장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저기가 웅장합니다. 저기 이거 좀 보세요. 웅장하죠? 그리고 한번 뒤로 가보겠습니다. 뒤로 갔더니 저기 굴뚝이 목이 하나 보이네요. 이렇게 뒷부분은 다 그 다르. 자, 그리고 이게 끝인지도 모르겠지만, 아! 저기 비각 같은 게 아니라 삼 편을 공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